둘은 영화를 찍고 있어요. 창문에 비친 저 카메라맨 보이세요? 빌리는 친구들을 위해 내기 게임을 준비했어요. 규칙에 따르면 빌리는 어두운 상자 안에 두 개의 사탕, 노란색과 빨간색을 둘 거예요. 만약 한 사람이 빨간 사탕을 고른다면 5,000달러를 받을 거예요. 하지만 만약 노란 사탕을 고른다면 500달러를 지불해야 합니다. 안타깝게도 빌리는 거짓말쟁이에요. 그는 상자 안에 노란색 사탕 한 개와 빨간색 사탕 한 개 대신에 노란색 사탕 두 개를 넣었어요. 빌리의 친구 웬디는 사람들이 한 명씩 내기에서 지는 것을 지켜봤어요. 하지만 웬디의 차례가 되었고 웬디는 5,000달러를 받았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웬디는 사탕을 하나 골랐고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않고 먹어버렸어요. 그러고 나서 남은 노란색 사탕을 꺼내서 모두에게 보여주었어요. 빌리는 첫 번째 사탕이 빨간색이었다는 걸 인정해야만 했어요. 그렇지 않으면 모든 사람들이 그가 거짓말쟁이라는 것을 알게 될 테니까요. 니나는 스피드 데이트에 나가서 3명의 잘생긴 남자들을 만났어요. 다음날 세 남자가 모두 니나에게 데이트 신청을 했어요. 니나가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나요? 브래드는 니나에게 그 식당에 가고 싶은지 묻지 않았어요. 게다가 꽤 무례하고 일방적이에요. 니나는 롭에 대해 아는 게 없어요. 그의 집에 혼자 가는 건 안전하지 않아요. 그래서 데이빗을 선택해야 해요. 착하고 예의 바르게 보이네요. 에이미는 두 개의 끈이 있습니다. 확실히 알고 있는 유일한 사실은 끈의 한쪽 끝에 불을 붙이면 타는데 정확히 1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이 두 끈을 사용해서 에이미가 45분을 측정하는 걸 도와줄 수 있나요? 첫 번째 끈의 양쪽 끝과 두 번째 끈의 한쪽 끝에 불을 붙여야 합니다. 30분 안에 첫 번째 줄이 완전히 타버릴 거예요. 남은 15분을 측정하기 위해 두 번째 끈의 다른 한쪽에 불을 붙여야 해요. 끈이 완전히 연소되면 45분이 지났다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아담은 유명한 오페라 가수예요. 그는 왕과 왕비를 위해서 7일 연속으로 공연할 예정입니다. 그는 공연에 대한 답례로 하루에 금괴 7분의 1을 지불받기로 했어요. 아담은 선불금을 받지 않아요. 그는 매일 지불을 요구합니다. 금괴의 7분의 1이죠. 아담에게 매일 지불할 수 있도록 금괴를 자르는 가장 적은 횟수는 몇 번일까요?
두 번이에요. 이렇게 하면 돼요. 첫째 날, 금괴의 7분의 1을 잘라서 아담에게 줍니다. 둘째 날, 금괴의 7분의 2를 잘라서 아담에게 주고 7분의 1 조각을 돌려받아요. 셋째 날, 아담에게 전날 받은 7분의 1을 지불해요. 넷째 날, 아담에게 금괴의 7분의 4 조각을 주고 7분의 1과 7분의 2를 거스름돈으로 받습니다. 다섯째 날, 아담에게 금괴 7분의 1을 줍니다. 여섯째 날, 7분의 2 조각을 주고 거스름돈으로 7분의 1 조각을 돌려받아요. 마지막으로 일곱째 날, 아담에게 마지막 7분의 1 조각을 줍니다. 제니와 샘은 그림 같은 경치의 캠핑장에 도착했어요. 텐트를 쳐야 했는데 세 군데에 좋은 장소가 있었어요. 숲속, 들판, 그리고 호수 근처예요. 어느 장소를 선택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선택은 들판이에요. 야생동물들은 숲에서 살아요. 호수가 안 되는 이유는 저기 덤불 속에 좀비가 숨어있기 때문이에요. 좋은 이웃은 아닐 거예요. 조지는 길을 걷고 있었어요. 갑자기 마법사가 나타나서 조지를 자신의 성으로 텔레포트 시켰어요. 조지는 세 개의 문 중에서 골라야 했어요. 첫 번째 문 뒤에는 배고픈 호랑이가 있어요. 두 번째 문 뒤에 화난 공룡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문 뒤에 있는 방은 유독가스로 가득 차 있어요. 조지는 어느 문을 선택해야 할까요? 두 번째예요. 공룡은 수백만 년 전에 멸종했어요. 제리는 사과나무가 있어요. 나무에 있는 사과의 수는 매주 2배가 됩니다. 30주가 지나면 나무는 완전히 과일로 뒤덮여요. 그 나무가 오랜
이 두 사람을 보세요. 이 중 누가 그냥 옷만 차려 입었을 뿐 사실은 여자가 아닌지 추측할 수 있나요? 여기 이 사람이에요. 분홍색 드레스를 입은 사람이요. 자세히 보세요. 금발이지만 팔에 검은 털이 있어요. 또 가발 아래로 내려오는 자연 검정색 머리가 보이죠. 좋아요. 사기꾼들을 더 찾아봅시다. 임산부가 2명 있어요. 누가 사실은 임신한 게 아닌지 알 수 있나요?
이 사람일 거예요. 배가 진짜 많이 나왔는데도 하이힐을 선택한 게 아주 의심스럽네요. 이 둘을 보세요. 이 중 하나는 고대 이집트에서 탈출한 미라예요. 어떻게 한 건진 묻지 마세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미라를 찾으세요. 누구를 선택하시겠어요? 여기요. 발목을 보세요. 바지에 붕대 조각이 빠져나왔네요. 데이라는 엑스레이를 찍으러 병원에 왔어요. 두 명의 의사가 그녀를 맞이할 준비가 됐지만 그중 한 명은 진짜 의사가 아니에요. 자세히 보세요. 여기서 진짜 의사가 아닌 사람은 누굴까요? 여기 이 남자요. 보세요. 배지에 있는 사진 속 인물과 전혀 안 닮았어요. 유니폼을 훔친 게 틀림없어요. 쿡 부인은 출장을 떠났고 그녀의 세 딸들은 집에 혼자 있었어요. 다음날 쿡 부인이 돌아왔을 때 차에 사고가 난 걸 발견했어요. 분명 딸 3명 중 1명이 차를 가져다가 실수로 박았을 텐데 3명 중 누구도 책임을 지지 않았어요. 세이지는 집을 나간 적이 없다고 했어요. 레오라는 그날 친구가 학교에 자기를 데리러 왔다고 했어요. 아마야는 버스를 탔다고 했어요. 누가 차를 박았죠? 차 안을 보세요. 지갑이 있어요. 주의 깊게 봤다면 쿡 부인이 떠난 날 아마야에게는 이 지갑이 있었어요. 그래서 차를 박은 건 아마야예요. 나이아는 길고 힘든 한 주를 보낸 후 토요일 아침에 일어났어요. 배가 엄청 고파서 아침을 만들기로 했죠. 나이아는 달걀 12개가 있었어요. 그녀는 달걀 3개를 깨뜨리고 3개를 후라이하고 3개를 먹었어요. 남은 달걀은 몇 개죠? 9개 남았어요. 나이아는 정확하게 같은 달걀 3개를 깨고 후라이하고 먹었어요. 에스메는 숲을 지나다가 길을 잃었어요. 몇 시간을 배회한 후 마녀의 집을 발견했어요. 들어가서 고양이를 쓰다듬고 마녀에게 집에 데려다 달라고 했어요. 마녀는 새로운 물약을 만들고 있었고 에스메에게 선반에 있는 식물을 달라고 했어요. 에스메가 그곳으로 갔지만 5개의 식물이 있었어요. 어떤 거요? 라고 에스메가 물었어요. 정 가운데 있는 거 말고 제일 작은 것도 말고 또 분홍색 꽃 옆에 있는 건 가져오지 마. 그럼 어떤 게 필요한 걸까요?
그럼 맨 왼쪽에 있는 거겠네요. 아니면 분홍색 꽃이요. 하지만 이 경우엔 마녀가 분홍색이라고 말하지 않았을까요? 아마 그랬겠죠? 마녀는 만족해하는 것 같고 그래서 에스메는 이번엔 집에 돌아가겠네요. 모에바는 공원에 있었는데 지갑을 발견했어요. 누군가가 그걸 잃어버린 게 분명해서 분실물 센터로 그걸 가져갔어요. 그들은 그걸 받고 주인에게 돌려주겠다고 했어요. 하루가 끝나갈 무렵 3명의 여성이 들어와 지갑을 돌려달라고 요구했고 각각의 여성은 지갑이 자신의 것이라고 진술했어요. 지갑 속을 들여다보고 이게 진짜 누구의 것인지 결정해보세요. 보세요. 지갑 안에 립스틱이 있어요. 같은 색의 립스틱을 바르고 있는 여자는 딱 한 명이 있는데 바로 이 여자예요. 그럼 이 지갑은 그녀의 것이 틀림없네요. 분실물 센터에 좀 있어 봅시다. 주인에게 돌려줄 게 더 있어요. 예를 들어 이 지갑 같은 거요. 이걸 자기 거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3명인데 누가 진짜 주인이죠? 보세요. 신분증이 있어요. 이 남자의 사진이 있으니까 그의 지갑인 게 틀림없어요. 배낭이 있는데 3명이 달라고 요구하고 있어요. 안을 볼 수 있어요. 이 배낭은 누구의 것일까요? 이 소녀의 운동화와 완벽하게 어울리는 자켓이 있어요. 그녀의 것이 틀림없네요. 이 세 사람 중에 지갑 주인은 11 더하기 18이니까요. 그리고 18 더하기 29는 47로 즉 4와 7이죠. 비밀번호는 2947이에요. 그리고 이게 정답이에요. 문이 찰칵 열리면서 마크는 어둡고 먼지가 많은 복도로 걸어 들어가요. 마크는 갈래길이 많은 긴 복도를 봐요. 마크의 임무는 자신이 어느 방향으로 들어가야 하는지 알아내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는 사실 벽에 그림이 있는 미술관 안에 있어요. 매번 돌 때마다 두 장의 그림을 볼 수 있어요. 마크는 원작 그림을 따라가야 해요. 이걸 구분하기 위해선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해요. 자, 첫 번째입니다. 어느 게 원작이죠?
두 그림 모두 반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인 것 같네요. 하지만 보세요. 이 그림들 중 하나에는 하늘에 비행기 두 대가 있어요. 반 고흐는 분명 그걸 그리지 않았으니까 이게 복제품인 게 틀림없어요. 그러니 마크는 다른 쪽을 선택하는 게 좋겠어요. 또 한 번 또 다른 선택이에요. 이번에는 요하네스 베르메르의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예요. 어느 게 원작이죠? 진짜 명작에 나오는 여자가 코에 피어싱을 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른쪽 그림이 가짜고 마크는 왼쪽으로 돌아야 해요. 여러분은 이걸 분명히 알 거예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모나리자죠. 하지만 그림 중 하나가 정말 엉망이에요. 차이점을 알 수 있으시겠어요? 보세요. 오른쪽 그림에서 여자 등 뒤에 있는 도로에 차가 있는 게 보일 거예요. 마크는 왼쪽으로 돌아가야 할 것 같아요. 이것은 살바도르 달리의 기억의 지속이에요. 어느 게 복제품이죠? 왼쪽에 있는 거요. 녹은 현대 스마트폰은 거기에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돌아요. 그리고 선택이 하나 더 있어요. 이건 그랜트 우드의 아메리칸 고딕이에요. 자세히 보고 마크의 선택을 도와주세요. 오른쪽 그림 속 남자는 손가락 마디에 문신을 하고 있는데 이게 가짜예요. 그래서 마크는 왼쪽으로 돌아야 해요. 세 친구는 서로 멀지 않은 곳에 살았고 함께 커피를 마시기 위해 종종 만났어요. 그들의 이름은 블루씨, 레드씨, 화이트씨였어요. 어느 날 그들은 코트 아래 다른 색의 코트를 입고 있단 걸 알아차렸어요. 빨강, 파랑, 그리고 흰색. 블루씨가 말했어요. 안녕하세요, 화이트씨. 우리 모두 실제 이름과 다른 색을 입고 있다는 걸 눈치챘나요? 하얀 셔츠를 입은 남자가 대답했어요. 와, 맞네요. 그들 각각이 어떤 색깔의 셔츠를 입고 있었는지 알아낼 수 있으시겠어요?
블루 씨는 흰색 또는 빨간색만 입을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이미 다른 사람이 흰 셔츠를 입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잖아요. 그건 블루 씨는 빨간색 셔츠만 입을 수 있다는 걸 의미하죠. 그리고 화이트 씨는 파란색 또는 빨간색 셔츠만 입을 수 있어요. 근데 빨간 셔츠는 이미 밝혀졌죠. 그러니 화이트 씨는 파란 셔츠를 입고 있어요. 그럼 레드 씨는 흰 셔츠를 입고 있겠네요. 제시카, 메리, 올리비아 세 여자는 쇼핑을 하러 갔어요. 두 명은 임신했고 한 명은 수박을 훔치려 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누가 수박을 숨기고 있는지 알 수 있나요? 올리비아요. 힐을 신고 있어요. 임산부가 신고 싶어 할 만한 신발은 아니죠. 마크는 중요한 비즈니스 미팅에 운전을 해서 가고 있었어요. 약간 늦어서 서두르고 있었어요. 그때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그의 차는 괜찮았지만 다른 운전자는 나무를 들이받았어요. 다행히도 그는 다치지 않았어요. 그들은 경찰을 불렀어요. 경찰관들이 도착했을 때 마크는 그들에게 자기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전 빠르지만 조심스럽게 운전하고 있었어요. 갑자기 제 앞에 차 한 대가 섰어요. 충돌을 피할 수 있었는데 이 남자가 나무를 들이받았어요. 내 비싼 차를 보더니 모든 사고에 대해 제 탓을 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그건 당신 잘못이었으니까. 난 아내와 다음 휴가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충분히 천천히 운전하고 있었다고. 그런데 갑자기 당신이 나타났잖아. 경찰관들은 그 사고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이해했어요. 여러분도 알아낼 수 있으시겠어요? 다른 운전자요. 차에 혼자 있었어요. 그 뜻은 아내와 통화 중이었단 뜻인데 그건 불법이죠. 아주 아주 나빠요. 저스틴은 고대 피라미드를 탐험한 고고학자였어요. 한 번은 뭔가가 잘못되어서 지하 깊은 작은 방에 갇히게 됐어요. 저스틴은 좁은 통로를 통해 방으로 들어갔는데 그 통로는 거의 바로 암석 슬라이드에 의해 막혔어요. 다른 문은 하나뿐이었고 잠겨 있었어요. 그것을 열기 위해선 수수께끼를 풀고 올바른 네 자리 코드를 입력해야 했어요. A, G, F, H, V, Z, J, T. 저스틴은 어떤 숫자를 입력해야 할까요?
코드의 각 자릿수는 수수께끼 글자 사이에 있는 알파벳의 글자 수예요. 그래서 코드는 5139예요. 스티브는 차를 몰고 일하러 가는데 중요한 서류들이 있는 폴더를 집에 두고 왔다는 걸 깨달았어요. 집에 들어갔을 때는 오전 9시였어요. 같은 순간 그는 유리가 깨지는 소리를 들었고 한 남자가 뒷문으로 나가 빨간 차 1. 꽃을 제거할 방법이 있어요. 2. 그건 자르는 것도 뽑는 것도 아니에요. 3. 그리고 그것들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뿐이에요. 유일하게 남은 방법은 꺾는 거예요. 남자가 꽃을 꺾습니다. 빛나는 글자들이 꽃잎에 나타나는 것이 보여요. 답을 얻기 위해서는 이 글자들을 조합해야 해요. 무엇일까요? 단어는 바스켓입니다. 남자는 바구니를 조사했고 바닥에서 접힌 쪽지를 발견했어요. 그걸 펼치자 이런 수수께끼가 있어요. 한 연못에 꽃들이 있고 벌들이 그 위를 맴돌고 있어요. 다음 두 진술이 모두 사실이라면 꽃과 벌의 수는 무엇일까요? 1. 만약 각각의 벌이 꽃에 착지한다면 한 마리의 벌은 앉을 꽃이 없을 거예요. 2. 만약 벌 두 마리가 한 송이의 꽃을 공유한다면 한 송이 꽃이 남을 거예요. 이 수수께끼 해결을 도와주시겠어요? 네 마리의 벌과 세 송이의 꽃이 있어요. 갑자기 해바라기 꽃송이가 탁자 위에 나타납니다. 남자는 그것을 문 열쇠로 사용하고 문이 열려요. 그리고 그는 기억이 났어요. 그의 이름은 존이고 정원사예요. 또 다른 방에서 한 소녀가 아름다운 크리스탈과 보석으로 둘러싸인 자신을 발견합니다. 벽에는 다른 보석들의 이름과 사진이 있는 보드가 있어요. 그 보석 중 일부는 이 수수께끼에 대한 답이에요. 1. 여러분은 역대 여왕과 왕들이 나의 예쁜 보라색을 정말 즐겼다는 걸 알고 있나요? 2. 내 이름은 물과 같습니다. 난 바다처럼 파랗죠. 나는 무엇이고 어느 그림인지 추측할 수 있나요? 3. 저기요, 나도 물에서 왔어요. 나는 끈에 끼워지고 조개 껍데기 안에서 발견돼요. 4. 날 너무 잘 아시잖아요. 기운 내세요. 난 마법사가 사는 도시를 만들었어요. 5. 난 위험하게 들리지만 겁내지 마세요. 난 고양이처럼 줄무늬가 있고 고양이 눈에서 이름을 따왔어요. 수수께끼와 보석을 짝지을 수 있나요?
여기 정답이 있어요. 1. 자수정, 2. 아쿠아마린, 3. 진주, 4. 에메랄드, 5. 호안석. 소년은 어떤 소음을 듣고 테이블 위에 있는 상자가 열렸다는 걸 알아차립니다. 상자 위에 다가가서 다음 수수께끼를 읽어요. 왕비는 시녀에 대해 불평하기 위해 왕에게 갔습니다. 아침에 왕비는 자수정을 햇빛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보석함에 넣었어요. 이 보석은 햇빛에서 색이 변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왕비는 도서관에서 책을 읽으며 하루를 보냈어요. 그러다가 창밖을 내다봤는데 시녀가 보였어요. 시녀가 정원에 앉아 있었어요. 여왕의 목걸이를 하고 있었죠. 시녀는 울기 시작했고 그건 사실이 아니라고 말했어요. 왕비의 물건을 절대 훔치지 않는다고 했죠. 왕은 보석 상자를 열었고 목걸이가 아직 안에 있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누가 거짓말을 하는 거죠? 소년은 곧 시녀가 거짓말쟁이라는 걸 깨닫습니다. 자수정 색이 전보다 훨씬 더 어두워졌다는 걸 눈치채셨나요? 그건 시녀가 정말로 밖에서 목걸이를 하고 있었다는 걸 의미해요. 소년은 수수께끼를 풀었어요. 보석함 아래에 황수정, 석류석, 알렉산드라이트 3개의 원석이 있어요. 또한 쪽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저울을 사용하지 않고 각 돌의 무게를 파악하세요. 이 공식이 도움이 될 거예요. 각각의 돌 무게를 알아낼 수 있나요? 황수정의 무게는 280g, 석류석의 무게는 114g, 알렉산드라이트의 무게는 57g입니다. 갑자기 기억났어요. 그녀의 이름은 멜리사예요. 보석상이고 크리스탈을 수집해요. 또 다른 방에서 한 여자가 테이블 위에 있는 6개의 잔을 발견합니다. 그중 3개는 비어있고 3개는 물로 가득 차 있어요. 잔을 한 개만 움직여 가득 찬 잔과 빈 잔을 번갈아 정렬하세요. 라는 메모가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죠? 다섯 번째 잔을 들고 두 번째 잔에 물을 부어야 합니다. 갑자기 잔들이 사라집니다. 대신 두 세트의 다른 재료와 메모가 테이블에 나타납니다. 메모에는 세 가지 차이점을 찾으세요 라고 쓰여 있어요. 다 찾을 수 있나요? 차이점은 여기 있어요. 여자는 재료를 가지고 가마솥에 던집니다. 하지만 뭔가가 빠졌어요.